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먼저 국회 국민동의 청원에 이른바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 반대에 관한 청원이 올라왔다는 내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좌익정당인 진보당과 더불어민주당 해산을 촉구하는 국민운동본부 출범대회가 월요일인 오는 십칠일 열린다는 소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른바 오일팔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 반대 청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국회 청원 홈페이지에 한 시민이 올린 이 청원은 지난 오월 이십사일 공개됐습니다. 동의기간은 청원서 공개 후 삼십 일이 지난 유월 이십삼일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청원 분야는 기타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그동안 몇 차례 청원이 올라왔던 투개표 제도 개선이나 선거 의혹 조사 청원은 지방자치나 행정 분야였습니다. 청원인은 청원 취지를 통해서 광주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지나친 성역화 및 신격화를 반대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그는 청원 내용을 통해서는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먼저 우리나라는 과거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에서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까지 광주 오일팔 사태가 벌어졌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이었지요. 그 당시 광주시에서 군인, 경찰, 시민들 모두가 피해를 입었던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라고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그런데 이러한 역사적 사건을 지난 김영삼 정부 때부터 오일팔 특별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통과시키며 이 역사적 사건을 가지고 법리로 해석시켜 성역화를 시키게 되었지요. 그것도 광주 오일팔 사태에서 광주 오일팔 민주화 운동으로요. 차후 시간이 더 지나서 문재인 정부 시절 오일팔 역사 왜곡 처벌법이라는 것을 또 제정하여 완전한 성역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청원인은 이어서 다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불만인 것은 광주 오일팔에 대하여 조금만 다른 견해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한 처벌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과연 오일팔 특별법과 오일팔 역사왜곡 처벌법이 과연 정상적인 법안인지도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그리고 또 하나 여야 정치인들은 하나같이 광주 오일팔 묘소 가는 것에 지나칠 정도로 집착을 보이는 것도 저는 보기가 매우 불쾌합니다. 광주 오일팔을 민주화운동이라면서 정치인 어느 누구도 광주 오일팔에 대한 진짜 유공자와 가짜 유공자, 더 나아가 오일팔 공적조서라는 것도 존재한다고 이야기 들은 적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실 유무를 한번 명명백백히 밝혀보자라고 말하는 정치인이 한 명 없네요라고 따끔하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여야 정치인들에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 정말로 강행하실 것입니까? 그리고 오일팔에 대한 진상규명 목소리는 계속 이대로 좋은 게 좋은 거다 식으로 자꾸 뭉개실 것입니까? 제가 작년 이맘때쯤 오일팔 오월 정신은 윤석열 퇴진이다 라는 현수막도 본 적이 있습니다. 부디 여야 국회의원님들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 반대 목소리 좀 내어주십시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라고 청원 내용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청원, 즉 이른바 오일팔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견해를 가진 국민이 적지 않은 것이 냉정한 현실입니다. 이미 보도해드린 대로 호남 출신의 자유우파 애국인사들 중에도 오일팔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공개적으로 강력히 반대하는 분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회 국민동의청원은 동의자가 오만 명이 넘으면 국회 관련 상임위에 회부해 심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에 보도해드렸던 이른바 선거부정 의혹 전수조사 청원은 결국 오만 명 동의를 채워서 심사 요건이 완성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번 오일팔 국회 헌법 전문 수록 반대 청원은 이 영상을 제작하는 시점 현재 동의자 수가 팔천 명에 약간 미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된 뒤에 댓글란에 청원 관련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소식은 위헌정당 진보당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 출범대회 소식입니다. 이 출범대회가 열리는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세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두 시간 동안입니다. 장소는 한국프레스센터 이십 층 프레스클럽에서 열리도록 되어 있고, 이번 행사의 주최와 주관은 진보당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와 자유민주당이 함께 주최와 주관을 맡습니다. 이 국민운동본부의 상임대표는 이재춘 전 러시아 주재 한국대사가 맡도록 지금 결정이 된 모양입니다. 또 공동대표로는 석희태 정교모 공동대표를 비롯해서 박춘희, 조형곤, 안상락, 박상원, 노영우, 양구경, 신동춘, 손효숙, 전민정 이런 분들이 이 공동대표를 맡는다고 합니다. 어, 또 국민운동본부의 상임고문으로는 고영주 자유민주당 대표와 이석복 대불총 공동대표, 김병관 전 일군사령관, 정재량, 오율자, 이석우, 하형규, 현진섭, 오복석, 황대영, 장충건 이런 분들이 상임고문을 맡습니다.
본부장 겸 대변인은 정부영, 그리고 국민서명운동본부장은 장자윤, 어, 이런 분들이 맡도록 결정이 됐습니다. 이번 위헌정당 진보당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 출범대회의 어, 대회 진행 상황은 먼저 이재춘 상임대표가 진보당 해산 성명서를 발표하고 고영주 자유민주당 대표가 진보당이 왜 종북위헌정당인가 이런 주제로 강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공동대표단의 결의 발표와 국민운동 전국조직화 및 서명본부 발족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위헌정당 진보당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 출범대회의 그 참여 단체로는 자유시민탄압대책위원회, 대한민국 장로연합회, 한미동맹 강화예배, 자유통일국민연합, 제주 사삼 사건 재정립 시민연대, 중앙고 애국동지회, 리박스쿨, 프리덤칼리지 장학회, 정교모 석기태 공동대표, 자유대한애국수호단, 대한민국 수호 비상국민회의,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차세대 미래전략연구원, 대한민국 사랑회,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바른사회 시민회의, 전군구국동지회, 육사총구국동지회, 경기고 애국동지회, 서울고 십구 애국동지회, 서울고 구국동지회, 제물포고 자유우파 모임, 성남고 애국동지회, 동성고 애국동지회, 서울대학교 나라사랑 모임, 연세대 구국동지회, 자유대한 국민모임, 윤봉길 의사 숭모회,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강남포럼, 자유정의 시민연합, 오이박사, 학부모연합, 천주교인 모임, 국회개혁 국민운동본부, 자유교양재단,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국민포럼, 자유민주유권자연합, 참소액 주주운동, 본질회복운동본부 이런 단체들이 참여단체로 되어 있습니다. 또 자유민주당에서 자유민주당 진보당 해산 추진특위, 상임고문단, 중앙당 후원회, 공정선거감시단, 자유민주당 서울시당, 부산시당, 대구시당, 대전시당, 경기도당, 경남도당, 경북도당이 역시 어, 위헌정당 진보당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의 참여단체로 그렇게 등록이 됐습니다. 이번 출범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주체단체들은 포스터를 통해서 민중주권 한미동맹 해체 주장하는 진보당을 해산하라, 또 국회에 진출한 진보당 종북좌파 의원 세 명을 제명하라, 정부는 헌재 위헌정당 해산 심판 조속 청구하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유민주당과 각계 애국 세력이 손을 잡고 만든 위헌정당 진보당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 창립대회의 그 의미는 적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번에 출범대회를 열고 앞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진보당과 혹은 더불어민주당 해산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그 부분은 일단 불투명하겠죠. 그러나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행동하고 뭔가 움직이면서 여론을 환기시키는 이런 움직임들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유월 십칠일 오후 한국프레스센터 이십 층 프레스클럽에서 열리도록 공지된 위헌정당 진보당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 출범대회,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